아멘. 벌써 이제 한 주간이 끝나갑니다. 한 주간이 끝나가는데 한 번 더 말씀을 되돌아보시면서 나는 한 주간 동안 여호와께서 나의 마음을 감찰하셨나이까. 하나님, 진짜 여호와는 나의 마음을 감찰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나의 중심이 오직 하나님께 가까이 있고 하나님의 영상을 회복하며 나는 어떤 순간이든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주의 백성이 되었습니까? 하면서 점검하는 시간도 사람에게는 꼭 있어야 됩니다. 내가 어느 것이 부족한지, 어느 것이 안 되는지, 어느 것에 잡혀 있는지, 또 복음보다 말씀보다 기도보다 다른 것에 잡혀 있는지 확인하는, 또 점검하는 그런 시간이 꼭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나를 보지 못하면 남도 보지 못하는 거죠. 여호와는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마음이 오직 여호와께 있다는 겁니다. 마음이 있으니까 예배 자리에 오는 거고요. 마음이 없으면 예배 자리에 굳이 올 필요가 없는 거죠. 목사님에게만 잘 보이면 되는데 굳이 새벽 예배 목사님 보이지도 않는 곳에서 내가 잘 보일 필요도 없고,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리겠다고 내 마음을 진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다는 그 마음이 있으시니까 이 자리에 다 오신 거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은 자기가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지만, 정직한 행위라 한 것으로 생각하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인도하신 겁니다. 아무리 보아도 사람이 봤을 때는, 진짜 집사님 봤을 때는, 권사님을 봤을 때는, 장로님을 봤을 때는, 아, 진짜 장로님은, 집사님은, 권사님은 진짜 성실하시다, 정직하시다, 믿음이 좋으신 거구나, 이렇게 보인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속을 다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사람에게 아무리 잘 보여도, 목사님께 아무리 잘 보여도, 사람 그 밖에 나가서 교회 안에서 아무리 착하게 살고 지혜롭게 행할지언정 하나님만큼은 속일 수 없다는 겁니다. 진짜 여호와께 다가가 여호와께서 나의 마음을 감찰하시니 나의 겉과 속이 <laughs> 똑같을 수 있는, 진짜 하나님께 올바르게 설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실제 주변에서 인정받고 사랑받고, 아, 진짜 저 사람은 어디를 가서든 성실하고 착하게 살 것이다 라고 하는데, 또 순간 딱 뭐에 잡히는 순간 사람이 180도 돌변한다는 겁니다.
내가 알던 사람이 아닌데. 저도 그 장면을 봤거든요. 아니, 저렇게 순하시고 착하시고 남에게 판단하고 정죄하는, 남에게 욕도 한번 안 하시는 그런 분이신데 어떻게 저렇게 딱 뭐에 잡히는 순간 한순간에 딱 돌변하는 거지. 신기하다는 거죠. 내 안에 감정을 참고 참고 살다가 결국 어느 순간 터진다는 거죠. 착하게 살면 될까요? 노력하면 될까요? 남의 사람의 비율을 맞춰주면 살면서 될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여호와께서만 나의 마음을 감찰하실 수 있으십니다. 여호와께서만 나의 마음을 감찰하실 수 있고, 여호와께서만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 있고, 여호와께서만 나의 모든 생각과 그 기준을 바꾸실 수 있다는 겁니다. 내 생각으로, 내 기준으로 사람을 바꿀 수 있다? 나의 크나큰 오산이죠. 제 자신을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바꾸려고 해도, 아무리 공부하려고 진짜 너무 피곤한데도 볼펜으로 내 무릎을 쑤실지언정 바뀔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다가가 여호와께서 나를 바꿔주시옵소서. 내 삶의 모든 것을 진짜 보이는 것을 기도로 바꾸게 해주시고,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진짜 나의 살아가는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밤에 나의 평안함과 안전함을 얻을 수 있는 진짜 24시 오직 하나님께 다가가 나의 중심을 오직 하나님께 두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쉬는 날입니다. 이젠 또 그 중간에 쉬는 날이 껴서 또 재충전이 되는 시간이겠죠. 그 시간에도 온전히 여호와께 나의 마음을 드리는 겁니다. 가족과 보내는데 또 자녀들이 하루 종일 쉬는 날이라고 해서 휴대폰하고 유튜브하고 TV 보고, 또 부모님조차도 유튜브하고 TV 보고 그럴지언정 그거에 속지 마시고 진짜 여호와께 모든 것을 드리는 전도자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실제 우리는 어떨까요? 여기 있는 우리 모든 전도자분들이 겉과 속이 똑같을까요? 본인이 제일 잘 아시겠죠. 근데 저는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겉과 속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는 것을. 저의 과거를 보면 진짜 복음을 모르고 복음의 행복도 몰랐고, 복음을 알았지만 복음을 어떻게 누려야 되는지도 몰랐고, 이 복음이 나의 진짜 길 되시고 진리 되시고 생명 되시는 그 진짜 그 그리스도의 비밀을 진짜 실제 모르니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몰랐다는 거죠, 과거에는. 근데 지금은 겉과 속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왜요? 집중하니까요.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을 어떻게 누릴지 아니까.
실제 이 예배 자리가 나의 생각과 기준을 모든 것을 바꿔놓는 진짜 언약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앞에 올바르게 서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이 되셔서 나의 모든 것을 바꾼다는 겁니다. 나의 복음은 무엇일까요? 또 나의 많은 사람들이 아는 수많은 복음일까요? 아니요. 절대 바꿀 수 없고요. 누구한테도 줄 수도 없고요. 온전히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유일한 복음입니다. 나의 중심을 올바르게 세워 하나님 앞에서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실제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저는 이제 메시지 자체가 이 새벽 예배도 그렇고 또 이제 돌아오는 주간에 중고등부 헌신 예배도 그렇고 저는 이제 시달리는 사람입니다. 이제 메시지를 하면 어떻게 준비해야 되지? 우리 성도분들 진짜 은혜 받으셔야 될 텐데 그냥 왔다 그냥 가시는 분들 없이 잘해야 될 것 같은데, 항상 이런 마음에 항상 그 뭔가 모르게 마음 한편으로 불안한 마음과 걱정되는 마음과 이제 이런 마음은 항상 그 염려 속에 살았던 거죠. 근데 여호와는 나의 마음을 감찰하시고 또 여호와는 나의 마음을 또 계속 흐름이 연단하시고 또 망대를 세우시고 뜻을 붙잡고 나아가게 하시고 온전히 행하게 하시고 또 여호와는 나의 마음을 감찰하신다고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에 계속 말씀을 하시는데 나는 어디에 가야 됩니까, 하나님? 어리석은 자의 길을 가야 됩니까? 아니면 지혜로운 자의 길을 가야 됩니까? 하나님께 온전히 그 마음을 드리니 편안하더라고요. 제가 준비한 건 거의 못합니다. 제가 준비한 메시지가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그 메시지는 하나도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가는 거죠. 제 말 계속 버벅거리지 않습니까? 똑같은 말 계속 반복하지 않습니까? 부족한데요, 제 마음은 평안하다는 겁니다. 실제 우리 모든 전도사분들이 부족하고 연약한 메시지일지언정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말씀 붙잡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실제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야 될 힘이 무엇일까요? 그 중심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입니다. 이 언약의 중심이 절대 흔들리지 않는 반석같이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진짜 실제 복음을 가까이하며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죽이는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마음과 중심이 계속 스올 속으로 빠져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자멸이라는 것이죠. 아, 몰라. 그냥 넘어가. 안에 어차피 바뀌지 않는 거 그냥 넘어가면 되지 않을까? 어차피 하루 안 했다고 달라지는 것도 없고, 하루 하나님께 다가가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께 죄 짓는 것도 아니고, 결국 하루라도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자면 바뀌지, 문제가 생기진 않겠죠. 근데 영적으로 무뎌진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는 그 하루가 계속 하루 이틀 계속 지속되다 보면 영적으로 무기력해지고 영적으로 무지해지고 하나님을 어떻게 가까이 해야 되고, 하나님이, 사단은 여호와를 가까이 하지 않게 하는 것만으로도 승리하는 것인데 굳이 다가가지 않으면 사단이 우리를 괴롭힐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요즘 렘넌트들이 문제가 없습니다. 딱히 집에 평화가 있고 부모님도 딱히 싸워봤자 어차피 자기들이 에어팟 끼고 있으면 되고 굳이 싸우는 소리 안 들어도 되고, 부모님이 싸우든 말든 그거와 상관없이 아이들은 그냥 살아간다는 겁니다. 요즘 뭐 문제 있어? 물어보잖아요. 아니요, 없어요. 아, 그래? 가정은 행복해? 잘 모르겠지만 그냥 살아가요. 그냥 문제 없어요. 딱히 공부도 어느 정도 하고 또 친구관계, 교우관계 상관없고 가정관계 행복하고 이렇게 그냥 평탄하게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런다고 <laughs> 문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실제 보여줘야 된다는 겁니다. 문제가 있어도 없어도, 진짜 문제가 해결돼도 안 돼도 하나님을 향한 중심이 온전히 나에게 있다는 것을. 왜 내가 부모인 내가, 전사인 내가, 전도자인 내가, 왜 내가 하나님께 다가가는지 아냐? 진짜 호남 세계 후대복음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지만 진짜 내 평안과 안식과 감사를 위해서다. 자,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 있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 렘넌트야, 우리 같이 하나님께 다가가 보자. 이 부모님이, 전도사님이 이 같이 가지고 있는 이 신앙이 너희들에게는 작고 진짜 보잘것없는 신앙일지 몰라도 진짜 이 지켜온 이 복음은 나에게는 크나큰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고 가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어 고백하면서 나아간다는 겁니다. 실제 내 안에 있는 것을 보여주지 않으면요, 아이들은 믿지 않더라고요. 내 마음을 보여주지 않더라고요. 실제 제 안에 있는 진짜 속마음을 아이들에게 실제 꺼내니까 아이들도 실제 자기 마음을 꺼낸다는 겁니다.
이제 중고등부 헌신 예배를 준비하면서 이제 통계 자료 이런 걸 보는데 아이들의 고민의 순위를, 고민을 말하는 것이 어느 누구에게 제일 많이 말하느냐? 친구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렘넌트들이 또 OECD 국가 중에서 진짜 삶의 만족도는 최하인데 성적은 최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아이들이 삶의 만족도가 없는 겁니다. 성적은 세계 중에서 거의 탑인데 삶의 만족도는 OECD 국가 그 엄청난 많은 나라 중에서 최하위라는 겁니다. 진짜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살아갈 목적과 목표가 무엇인지, 또 내가 누구랑 함께 해야 되는지, 오직 하나님과 함께 해야지 가장 행복한 존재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은 끝없이 갱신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죽을 때까지요. 창세기 3장, 6장, 11장은 나의 죽을 때까지 끌려다니고 따라다닐 존재인데, 따라다닐 건데, 나는 그 창세기 3장, 6장, 11장을 어떻게 그 문제를 넘어서고 또 밟고 또 해결할 것입니까? 진짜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다투는 여인과 큰 집에서 살지 말고 움막에서 살기를 바란다. 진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결혼을 안 했지만 <laughs> 실제 결혼을 해야 되지 진짜 시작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 결혼 생활을 잘 모르겠지만 이제 진짜 실제 그 결혼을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제 친구가 결혼을 했는데 제 어깨를 툭툭 치면서 해봐, 행복할 거야 하면서 웃으면서 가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젠 네, 지금도 은혜롭습니다. 예, 미리 보게 하시는 건지 진짜 인간은 인간으로 행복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으로 행복을 얻으렸던 제 자신이 진짜 한탄하고 비참하더라고요. 사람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진짜 오직 하나님을 <laughs> 의지해야지 인간은 행복이 있구나. 진짜 이게 확립이 되더라고요. 진짜 실제 여자분들은 제가 볼 때마다 아, 지혜로운 여자이구나, 지혜로운 여인들이시구나 보게 된다는 겁니다.
인정하기 싫고요, 짜증내고요, 한탄하고 내 말이 맞다고 생각했는데 지나보니 왜 하나님께서 <laughs> 말씀 속에서 지혜로운 여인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 이 말씀이 진짜 저한테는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저는 저 같으면 제가 저 같은 사람하고 진짜 살기 싫을 것 같거든요. 제 자신을 볼 때도. 근데 그거를 또 복음으로 풀어주고 또 기도해주고, 실제 답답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같이 이제 연애를 하고 또 결혼을 하겠는데 실제 답답한데도 진짜 한 명이라도 언약 붙잡고 있으면 진짜 그것을 지혜롭게 풀어가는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여인이구나. 진짜 우리 권사님들 <laughs> 진짜 존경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어떻게 진짜 자기 마음대로 하는 그런 남자들과 사시는지 진짜 지혜로운 여인이라고 생각하십니다. 진짜 <laughs> 감사한 거죠. 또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 생각보다 시기 질투가 장난도 아니고요. 잘 되는 꼴을 못 봅니다. 근데 나의 신앙을 지키는 겁니다. 그 사람이 뭐 잘 되든 안 되든 나의 중심은 오직 하나님께 있고, 노예로 가든 포로로 가든 속국이 잡혀있든 다니엘 같은 그 중심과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의로우신 하나님은 악인을 감찰하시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원수 갚는 것을 여호와께 맡기는 겁니다. 내가 잘못도 안 했는데 나에게 모함을 할지언정 나 그냥 화풀이 할 대상이 없어서 나한테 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지언정, 아, 한번 붙자, 오늘 또 고등학교처럼 한번 돌아가서 또 경찰서 한번 가자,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내 마음의 분노와 짜증이 진짜 그런 순간도 베드로전서 5장 7절에서 8절 보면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를 돌보심이라. 근신하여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진짜 계속 삼킬 자를 찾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연약한 부분, 낙심한 부분, 상처되는 부분을 그걸 붙잡아 사단은 계속 마음과 생각을 무너뜨려 악인의 그 길로 가게 한다는 거죠. 또 게을러 가난한 자는 말해줘도 듣지 않습니다. 저 실제 저 4층에 귀신이 삽니다. 잠자는 귀신이. 한번 예전에 알람을 15개를 맞춰놨는데도 하나도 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신기하다. 아니, 옆에 사람 이제 다은이가 이제 제 옆에서 이제 그때 잠깐 졸았는데 제가 알람을 그때 5개인가 6개인가 맞췄는데 오빠는 왜 하나도 안 듣냐고, 귀머거리냐고, 귀에 뭐 꽂았냐고 하는데 하나도 안 들리거든요. 근데 지금 은혜로 또 한 번만 딱 한두 개만 틀어놔도 딱 일어나게 되더라고요. 감사하죠. 나태해진다는 겁니다. 제 생각은 항상 이불 밖은 위험해, 이불 밖은 사단이 너무 드질거려 하면서 제가 이불 속에 있으면 너무 행복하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이 새벽 예배가 또 중고등부 맡은 이로 너무 감사하다는 겁니다. 집중할 수밖에 없게 밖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이불 밖으로 나와야지만 집중할 수 있거든요. 계속 훈련을 하는 겁니다. 이불 밖으로 나오는 것도, 집 밖으로 나오는 것도, 현장을 가는 것도 계속 훈련을 하는 거죠. 또 성경을 보는 겁니다. 이 다니엘이라는 그 믿음과 중심을 성경을 보지 않았다면 저는 절대 알지 못했을 겁니다. 계속 집중하는 겁니다. 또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의 즐거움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중심을 오직 하나님께 두기를 바라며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나에게 복이 되게 하시고 복음을 가진 가정과 예배를 통해 삶의 원동력이 되며 말씀과 기도로 모든 것을 바꾸고 찬양을 통해 마음과 생각이 치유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하나님의 모든 행함은 오직 믿음으로 하길 기도하겠습니다. 다니엘의 믿음과 중심을 가지고 어디에들 가든지 어디와 함께 하든지 오늘 또 그 쉬는 와중에도 그 다니엘의 믿음과 중심을 가지고 나의 행함이 오직 믿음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짜 우리는 요약문을 보면 대충 답이 나온다는 거죠. 그것이 아니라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입니다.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말씀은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실제 말씀을 듣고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모든 전도자분들이 오늘 하루도 우리 마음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그 의로우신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바라며 사람의 행위가 정직하게 보이지만 여호와의 중심과 믿음을 가진 행함이 더욱더 크나큰 가치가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할지언정 나는 흔들리지 않는 반석처럼 오늘 하루도 그 누구보다 여호와께 다가가 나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누구보다 복음으로 행복하시고 중심을 잃어버리지 않는 전도자분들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자, 기도하시겠는데요. 하나님, 여호와는 나의 마음을 감찰하시나니 감사합니다. 나의 마음이 여호와께 있으니 나의 중심을 보시고 나의 믿음을 보시고 나를 호남 세계 후대복음화의 주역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많은 일정 가운데서도 또 쉬는 동안에서도 여호와만 의지하고 여호와께 다가가 행복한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류광수 목사님, 이양희 목사님 가시는 모든 발걸음 속에 237 나라 5천 종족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을 담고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